안녕하세요. 이종원의 같이봐요의 이종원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개봉작인 브루탈리스트를 가져왔습니다. 이 영화의 성취를 간단하게 언급하자면 팔십일 회 베니스 국제영화제 은사자상 감독상을 수상, 팔십이 회 골든글로브 작품상, 감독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했고 현재 아이엠디비와 로튼토마토에서도 좋은 평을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해당 영화가 세 시간 삼십오 분이라는 긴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하면서 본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특이한 점이 중간에 인터미션이 존재하여 십오 분의 중간 쉬는 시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같은 티켓 값을 내고 더 긴 시간 동안 영화를 봐서 좋았고, 중간에 한 번 쉬는 구간이 있다 보니 영화를 보는데 물리적인 피로감이 덜한 것 같아서 오히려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미 또한 너무 좋았지만 저는 영화에서 특유의 웅장하고 비장한 듯한 음악과 더불어 음악을 굉장히 적재적소에 잘 활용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가능하시다면 사운드가 좋은 영화관에서 감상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독은 브레이디 코벳으로 저는 브루탈리스트를 통해 처음 뵙는 감독님이었고, 흥미로운 점은 팔십팔 년생의 나이로 역대 최연소 베니스 영화제 감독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앞으로 더 관심을 가지고 이후 작품을 눈여겨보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출연진을 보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천삼 년 국내 개봉한 피아니스트의 슈필만 역을 맡았던 에이드리언 브로디가 눈에 띌 것 같습니다. 피아니스트도 이천이 년 제칠십오 회 아카데미 감독상, 남우주연상, 그리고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했고, 무엇보다 이 차 세계대전과 관련된 영화라는 점에서 브로디의 연기를 감상하면 더 흥미롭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저는 피아니스트에서 직접적으로 전쟁을 겪고 브루탈리스트에서 전쟁을 겪은 이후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뭔가 하나로 연결되는 듯한 느낌을 받아 더 재미있게 영화를 본 것 같고, 마치 실제로 전쟁을 겪은 듯한 인상을 주는 엄청난 그의 연기를 보면서 브로디만큼 해당 역할에 완벽한 배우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영화 제목에 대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영화는 브루탈리즘이라는 건축 양식을 활용하는 건축가, 즉 브로디를 지칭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브루탈리즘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해당 개념은 천구백오십 년대 영국에서 정립되었으며 전후 유럽의 재건 과정에서 이 차 세계대전 이전의 모더니즘 건축에 대한 반작용으로 등장한 건축 양식이라고 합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거대하고 거칠며 차가운 인상을 주고 기하학적인 모습과 단색을 주로 활용하여 건축 자재와 구조적인 요소를 그대로 보여주고자 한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는 이 차 세계대전 후 사회복원을 위해 주택 및 공공기관, 기본 인프라 등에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을 참고하여 브로디의 상황과 브루탈리즘을 비교하고 연결지어 영화를 감상하시면 좀 더 풍부하고 다채로운 감상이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추가로 이 차 세계대전 직후 이민자로서 미국에 온 건축가이자 예술가인 브로디의 상황과 당시 자본주의의 정점에서 초강대국으로 거듭나던 미국의 이들을 어떻게 대했는지와 같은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연관지어 작품을 감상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는 개인적으로 이민자에 대한 차별과 모욕, 정착과 혼란과 같은 키워드가 관련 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무리해보면 저는 영화 브루탈리스트는 이십 세기 중반 미국의 이민자 경험과 전쟁 여파를 통해 예술과 개인의 정체성을 탐구하는 작품으로 탁월한 연출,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 그리고 훌륭한 음악이 어우러져서 삼백십오 분 동안 마치 전후 어느 한 예술가의 생애를 들여다보고 직접 체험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는 좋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 보셨다면 꼭 영화관에 가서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후 스포일러를 포함한 브루탈리스트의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